고린도전서 3장을 읽습니다. 1장에서는 십자가의 도, 2장에서는 신령한 사람, 3장에서는 하나님의 성전, 4장에서는 그리스도의 일꾼. 그래서 이 고린도전서 1장부터 4장까지가 고린도 교회의 분쟁에 관한 네 당파, 아볼로파, 게바파, 바울파, 그리스도파, 교회의 분쟁을 어떻게 해결하느냐에 관한 말씀입니다. 오늘은 3장에서 우리가 묵상할 주제가 16절 말씀에 소개됩니다. 하나님의 성전. 우리 16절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아멘. 우리 신약성경에 성전이란 용어가 두 가지로 사용되는데, 첫 번째는 나오스, 두 번째는 히에론. 그래서 이 나오스라고 하는 성전은 영어 성경에서 sanctuary, 그 다음에 히에론은 템플 이렇게 번역이 됩니다. 쉽게 설명하면 히에론은 건물을 말합니다. 우리가 성전에 보면 건물도 있고 또 성전 뜰이 있죠. 그게 전부 히에론입니다. 근데 나오스라고 하는 것은 보이는 가시적인 것보다는 우리 몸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성전을 고린도전서 6장에서는 바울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성령의 전은 곧 하나님의 성전. 이게 전부 나오스입니다. 히에론이라는 단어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성령의 전이다. 그래서 우리 몸이 성전 그럴 때는 나오스를 말합니다. 우리가 과거에 교회 건축을 할 때에 부흥사들을 모셔서 성전 건축을 위한 특별 부흥의 특별 헌금들을 했습니다. 그때 제가 어렸을 때 자주 들었던 부흥사들의 그 말씀이 일생일대에 하나님의 성전 건축하는 데 참여하는 게 최고의 축복이다. 그리고 많은 성도들을 자극했습니다.
교회는 성전이 절대 아닙니다. 교회는 뭡니까? 히에론, 예배당입니다. 예배당, 건물을 말합니다. 성전은 우리의 몸, 어떤 몸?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 안에 들어와 있는 이것을 하나님의 성전, 성령의 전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요게 좀 더 우리가 구체적으로 말씀을 통해서 확인해 봅니다. 요한복음 2장 21절에 예수님께서 그러나 예수는 성전된 자기 육체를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당시 유대인들의 성전은 예루살렘밖에 없었습니다. 오랫동안 그 성전을 지었는데 예수님께서는 성전을 헐라, 내가 3일 만에 다시 짓겠다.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반발한 겁니다. 도대체 당신이 뭔데 지금까지 계속 건축되는 예루살렘 성전을 3일 만에 짓는다 그러느냐. 그때 예수님께서는 히에론 단어가 아니라 나오스란 단어를 썼습니다. 성전된 자기 육체. 이게 나오스입니다. 그러니까 나오스와 히에론 두 단어만 분별할 줄 알아도 예수님께서 성전의 의미가 무엇인지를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셨을 때에 누가복음 23장 45절입니다. 성소의 휘장이 한 가운데가 찢어지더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셨을 때에 성소의 휘장, 이 휘장은 어디에 있습니까? 성소와 지성소 사이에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휘장이 위에서부터 아래로 찢어지는데 그때 성소가 나왔습니다. 히에론이 아닙니다. 히에론은 지성소도 있고 성소도 있고 성전 뜰도 있고 이방인의 뜰, 이게 전체가 다 히에론. 그래서 건물을 상징한 겁니다. 그러면 오늘 바울이 이 고린도 교회가 안고 있는 이 고질적인 문제, 왜 아볼로파, 게바파, 바울파, 그리스도파, 이게 사람이 중심이 된 교회를 말하는 겁니다. 이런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향해서 바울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3장 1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신령한 자들을 대함과 같이 너희에게 말할 수 없어서 육신에 속한 자 곧 그리스도 안에서 어린 아이들을 대함과 같이 하노라. 아멘. 여기 신령한 자와 육신에 속한 자.
우리가 신앙생활 처음 할 때는 모두 육신에 속한 자입니다. 그러나 세월이 지나면서 육신에 속한 자에 머물지 않고 신령한 자로 성숙해야 합니다. 그런데 고린도 교회는 여전히 당파 싸움을 하면서 육신에 속한 자에 머물고 있다고 깨우친 겁니다. 그러면 신령한 자는 뭐냐? 성숙한 신앙의 사람을 말합니다. 어떻게 성숙하느냐? 성령의 감동을 받아야만 합니다. 그러므로 바울은 분명히 묻습니다. 너희가 믿을 때에 성령을 받았느냐? 왜 성령을 강조하느냐? 성령을 받아서 방언을 하고 은사의 일을 하고 예언하고 병을 고치고 그게 목적이 아니라 성숙한 신앙의 삶을 결단시키는 것을 말합니다. 그런데 육신에 속한 자들은 어떻습니까? 세속적인 사람, 예수를 믿지만 여전히 세상 사람과 다를 게 없습니다. 단지 다를 게 있다면 주일날 옷을 차려입고 교회 가서 예배하고 나오는 것밖엔 차이가 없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오늘 바울은 이 고린도서 2장 3장에서 세 종류의 사람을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첫 번째, 육에 속한 사람. 두 번째, 육신에 속한 사람. 세 번째, 영에 속한 사람. 요 정의 개념을 잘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육에 속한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세상 것으로 만족하는 사람입니다. 건강하고 돈 많이 벌고 자녀들이 출세하고 좋은 집을 사고 좋은 자동차를 타고 만사형통 무병장수, 그게 육에 속한 사람의 특징입니다. 그 다음에 육신에 속한 사람, 예수를 믿는데 어떻게 예수를 믿느냐? 자기가 원하는 것으로 만족하는 신앙생활합니다. 기도합니다. 건강 주세요. 우리 자녀들 대학에 합격하게 해주세요. 이번에 사업을 시작하는데 사업이 잘 돼서 십일조 많이 바치게 해주세요. 그게 뭡니까? 육에 속한 것과 큰 차이가 없는데 단지 예수로 포장만 한 겁니다. 그게 자기가 원하는 것으로 만족하는 신앙생활합니다. 그게 육신에 속한 사람. 그 다음에 영에 속한 사람은 어떻습니까? 하나님만으로 만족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바울과 같이 나는 가난에 처할 줄도 알고 부한데 처할 줄도 알고 매를 맞을 줄도 알고 감옥에 갇힐 줄도 알고 고난을 받을 줄도 알고 환경의 지배를 받질 않습니다. 왜?
나를 주장하시는 이는 내 안에 계시는 하나님의 영 성령님이시기 때문에 이것이 영에 속한 사람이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이 아침에 모두 신앙생활을 하면서 나는 어디에 속한 사람일까? 내가 이제까지 신앙생활하면서 육신에 속한 신앙의 삶을 더 많이 추구했는가? 아니면 영에 속한 사람이 되려고 노력하고 있는가? 우리 자신들을 바르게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마지막 시대에 가장 좋은 은사가 무엇이냐? 저는 한마디로 말하면 영을 분별하는 은사라고 강조합니다. 마지막 때는 가짜 예수들이 많이 등장합니다. 그들이 병을 고치고 온갖 기적을 베풉니다. 그러면서 내가 나를 따라오너라. 이런 일들이 마지막 때는 비일비재하다고 분명히 경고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이 영을 분별할 수 있는 은사, 요걸 학문에서는 교회 진단학, 제가 미국에 와서 참 공부하고 싶었던 학문인데 결국은 못했습니다. 이 교회를 진단할 수 있는 것. 그래서 교회 부흥이 아닙니다. 교회를 진단해서 이 교회는 이것이 부족하다, 이것을 채워야 된다. 그게 영에 속한 사람만이 할 수 있는 학문인 줄 압니다. 또 영의 분별의 은사를 가진 사람들만이 분명히 이 일에 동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고린도서 1장부터 이제 4장까지를 정리를 먼저 합니다. 내일 4장 읽게 되겠지만은 이 교회 분쟁의 해결의 해답을 네 가지로 1장부터 4장까지 말씀을 합니다. 첫 번째 우리가 1장을 읽었죠. 1장 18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얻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아멘. 교회 분쟁은 무엇으로 해결하느냐? 십자가의 도로 해결하라, 그 말씀입니다. 왜 교회 분쟁이 세상 법정으로 가지고 갑니까? 세상의 판사들이 그렇게 이해합니다. 교회법은 세상 법보다 특별법이기 때문에 세상 법 위에 있다. 그런데 왜 그 특별법을 믿는 사람들이 그걸 끌어가지고 내려와서 세상법의 판결을 받으려고 하느냐? 뭐가 잘못입니까? 십자가의 도를 잃어버렸기 때문에. 그래서 십자가의 로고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고 예수님이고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입니다.
이것으로 해결해야 됩니다. 어떤 교회의 분쟁이든지. 그런데 고린도 교회가 나는 아볼로파다. 아볼로가 누굽니까? 아굴라와 브리스길라로부터 복음을 전수받은 사람입니다. 성령을 알지 못했습니다. 사도행전 18장에서. 그런데 안수하고 성령을 받은 후에 영의 사람이 되고 나니까 아주 말을 잘했습니다. 바울보다 월등히 말을 잘했습니다. 그래서 아볼로파, 바울파, 게바파, 그리스도파 이렇게 파벌이 생긴 겁니다. 요즘도 교회 분쟁이 생기면 목사파, 장로파, 원로 목사파, 담임 목사파 이러고 분쟁하는 겁니다. 그래서 해결책은 십자가의 도라고 하는 것, 이게 첫 번째 열쇠입니다. 그 다음에 2장에서는 신령한 사람이 되라 그랬습니다. 15절입니다. 신령한 자는 모든 것을 판단하나 자기는 아무에게도 판단을 받지 아니하느니라. 신령한 사람, 하나님의 영의 지배를 받는 사람, 그런 사람들은 분쟁의 문제가 생기면 그 문제를 놓고 집중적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하면 어떻습니까? 자세히 조사가 되고 질문이 되고 상고함으로 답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사람부터 판단받을 이유가 없습니다. 무슨 얘기입니까? 분쟁에 휘말리질 않습니다. 내 길을 꼿꼿이 갑니다. 좌로 우로 치우치질 않는 겁니다. 십자가의 도라고 하는 해결책, 두 번째는 신령한 사람이 되는 해결책입니다. 그리고 오늘 3장에서 하나님의 성전 나오스라고 하는 개념을 정확하게 이해합니다. 하나님의 성전이 어떻게 됩니까? 아, 내가 성전이다. 그래서 되는 거 아닙니다. 하나님의 영이 그 안에 내재해야 됩니다. 우리 고린도전서 3장 16절 17절 한번 함께 읽습니다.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그러하니라. 여기 거룩이라고 하는 카도시, 우리가 구별한다, 거기까지는 이해가 되는데 이 거룩의 근본 개념은 뭐냐? 안과 밖이 똑같다, 그런 뜻입니다.
겉의 거룩이 안에서도 똑같은 내용이 돼야 합니다. 겉은 거룩한데 안은 그렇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성전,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 안에 내재하면 그 안에 내재한 성령, 제가 늘 강조하죠. 성령 충만이 뭐라 그랬어요? 충만이라고 하는 πλήρες라는 단어가 꽉 채워진 게 아닙니다. 우리가 유리컵에 물을 따르게 되면 물이 가득 찼는데 계속 물을 부으면 어떻게 됩니까? 물이 컵 밖으로 흘러 넘칩니다. 흘러 넘쳐 나오는 게 πλήρες입니다. 무슨 얘기입니까? 성령의 안에 내용이 밖으로 저절로 흘러나오는 것, 그것이 거룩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1장에서는 십자가의 도, 2장에서는 신령한 사람, 3장에서는 하나님의 성전, 하나님의 영이 들어와서 흘러 넘쳐서 거룩함이 되는 것, 그것이 분쟁의 문제 해결의 열쇠입니다. 이제 내일 우리가 4장을 읽을 텐데 4장에서 4장 1절 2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사람이 마땅히 우리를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여길지어다. 그리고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무엇이다? 충성이니라. 잘 들으세요. 이 그리스도의 일꾼, 일꾼은 뭐냐? 쉽게 말하면 우리가 식당에 가서 음식을 먹을 때 우리 음식을 먹을 때 도와주는 서빙하는 사람들이 있죠. 그 사람들이 일꾼이라는 거예요. 헬라어 성경에서 휘페레테스 그랬는데 이 휘페레테스라고 하는 일꾼들, 쉽게 말하면 배 밑창에서 노를 젓는 사람들을 말합니다. 이 사람들은 눈에 보이질 않아요. 그런데 배가 움직이는 겁니다. 그게 그리스도의 일꾼이에요. 내가 어떤 사역을 하든 무슨 일을 하든 나는 보이질 않는 것, 그것이 그리스도의 일꾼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 네 가지 문제 해결, 십자가의 도, 신령한 사람, 하나님의 성전, 그 다음에 그리스도의 일꾼, 이것을 우리가 분명히 마음에 새기고 어느 교회에 출석하든 어떤 교회에 분쟁이 일어났을 때에 나는 누구 편에 들 것인가, 그것을 결정하지 말고 이 고린도전서 1장부터 4장의 이 말씀의 해결책, 이걸 부여잡고 하나님 편에 서서 좌로 우로 치우치지 않고 우리가 어떤 삶을 이루어야 되느냐. 그래서 우리 오늘 기도 제목이 이겁니다. 기도 제목 하기 전에 3장에 아주 중요한 게 있어요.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것이 요한복음 3장 5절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 거듭남을 우리가 잘 이해하시죠? 거듭난 사람이 뭐냐? 3장 5절에서 사역자라고 했어요. 3장 7절에서 동역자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사역자 그러면 남이 하지 못하는 것을 하는 굉장한 일을 하는 사람으로 착각합니다. 아닙니다. 여기 사역자는 뭐냐? 디아코노스라고 하는 것은 종을 말하는 거예요. 여기에서 deacon이라고 하는 집사라는 단어가 나와요. 협력하는 사람이에요. 내가 이 일에 협력하는 거다. 또 동역자라고 하는 수네르고스라고 하는 것도 조수를 말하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의 일에 동역하고 있어. 그건 큰 교만입니다. 왜? 우리는 하나님의 일에 동역할 수 없어요. 왜? 같을 동자잖아요. 어떻게 하나님과 같은 일을 해요? 우리는 그저 다만 부름을 받아서 그저 하나님의 종으로서만 사는 것이다. 그것이 사역자와 동역자의 개념입니다. 이게 3장에서 매우 중요한 개념이에요. 그러니까 바울이 무슨 뭐 아볼로파, 게바파, 바울파, 그리스도파 그거 아니다. 사람이 주장하는 것이 아니야. 오직 십자가의 도 신령한 사람, 더군다나 하나님의 성전 그리스도의 일꾼으로 살아라. 그래서 오늘 우리의 기도 제목이 분명해집니다. 오늘 23절 말씀에 너희는 그리스도의 것이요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것이니라. 오늘 우리 기도 제목이 하나님의 것으로 한번 살아보자. 우리 남은 생애 동안에 이제까지는 내가 살아왔는데 하나님의 것으로, 예? 내 시간도 내 물질도 내 건강도 내 재능도 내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이다. 예? 그랬을 때 진정한 이 시대에 하나님이 기뻐하는 믿음의 사람으로 당당하게 세워지는 줄 압니다. 이런 은혜를 우리가 함께 사모하면서 오늘도 하나님의 것으로 살아가는 일에 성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랜 동안 주를 믿노라 하면서도 온전히 주님의 것이 되지 못했던 지난날의 우리의 모습을 되돌아보며 이제라도 하나님의 것으로 살아갈 수 있는 은총을 깨닫게 하셨습니다. 모든 시간과 모든 건강과 모든 재물과 모든 것이 주의 것입니다. 주님 뜻대로만 사용할 수 있는 은총을 우리들에게 베풀어 주셔서 하나님의 것으로 인정받게 하시고 하나님의 것으로 드러나게 도와주셔서 나는 완전히 감추고 오직 주님 홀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이러한 은혜를 사모하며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로 함께 기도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